자, 이번에 출시한 백련드래곤 과연 마오븐에서 엄청난 물약이 많은 핵자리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한번 달려는 봤는데 영상으로 좀 다시 가볼게요. 여기가 일단은 나중에 가면은 체력이 다시 꽉 차는 구간으로 좀 유명한데 엔진 하나만으로는 다 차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좀 안 좋은 점이 변신했을 때 방지라고 겹치지가 않아요. 처음에 그것만 됐으면은 체력이 엄청나게 차오를 텐데 좀 손해보는 게 있습니다. 그래도 점수가 변신당 거의 5천만, 젤리까지 다 먹어 5천만이기 때문에 진짜 어마무시한 점수가 나오게 돼요. 그리고 이게 변신했을 때 처음에 빔 같은 거 날리는 거 이거 실수하기 좀 딱 좋거든요. 잘 맞춰야 됩니다. 장판다고 괜히 밑에 있다가 약간 실수하기 쉬워서 저거 조심해 줘야 되고. 자, 이렇게 질주까지. 일단은 최대한 변신을 많이 하는 게 좋거든요. 모든 점수를 다 깔끔하게 먹어볼게요. 그리고 저 펫이 체력 채워주는 거 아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체력 회복량 자체는 되게 적어요. 하지만 되게 자주 체력을 약간 회복해 준다는 거. 자, 이거 저 놓치면 안 돼요. 놓치지 말고. 자, 질주해서 다 먹고. 자, 2.3억으로 깔끔하게 들어오고요. 자, 이쪽으로 쭉 가고. 맨 처음에 이거 백련드래곤 나왔을 때 외모만 보면은 약간 포켓몬스터의 이상의 꽃을 닮아서 솔직히 그렇게 기대는 안 했는데 확실히 데브가 점수만큼은 사기적으로 출시했습니다. 떼탈출에서도 제가 볼 때 무조건 쓰이고 매칭에서도 무조건 쓰이거든요. 근데 약간 이게 좀 레전드 등급이다 보니까 만렙 찍기는 조금 힘들 거예요. 이렇게 와서 밑으로 갔다 위로. 오케이, 좋습니다. 깔끔하게 다 먹어주고. 우리 백년이 얼마나 이뻐요. 아, 근데 이상의 꽃 닮지 않았어요? 난 포켓몬스터 너무 닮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쭉 날아가고요. 장파 신경 써주고. 이상의 꽃은 좀이라고요? 오케이.
아, 호불호가 갈리는 외모라고요? 알겠습니다. 호불호가 갈리는 외모. 오케이. 깔끔하게. 이상한 꽃을 완전 닮지는 않았는데 약간 비슷하다 그런 느낌은 맞잖아요. 그쵸? 비슷한 느낌? 자, 이렇게 여기서 쭉 가고, 자, 가자. Good good. 점수 봐. 쭉 가고 물약 다 먹어주고요. 자, 일단은 또 놓치지 말고 다 부셔주고. 자, 쭉 가고. 어! 야, 저거 좀 큰데? 근데 끝변은 돼요. 내가 해봤는데 체력이 좀 남아요. 끝변하기 전에. 점수 차이는 아마 많이 나봤자 한 200 정도? 그 정도 차이 날 것 같습니다. 와, 저거 그러니까 훅 지나가네. 200만 정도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날아가고. 저 200만 정도 차이 나겠죠? 자, 이렇게 쭉 날아가고. 오, 시원시원해. 시원시원하고요. 아, 거리 손실, 좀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에 얼곰 되게 많은 구간이라, 좀 그렇긴 하다. 대충 뒤에까지 하면 400, 500 정도 좀 빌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끝변이에요? 오케이, 깔끔하게 끝변은 되고. 자, 일단 마지막 질주. 야, 6.8 넘었네. 대략 아까 놓친 거 200, 300 더하면 최종적으로 한 6.85 이상 나오지 않을까. 네, 요렇게 생각이 됩니다. 핵자리에서 쓰면은 용사보다는 좀 안 좋게 나오는데 그래도 나름 점수 효율이 되게 좋다는 거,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암만 그래도 이 자리는 용사가 최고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면 랭커분들 용사 다 썼죠? 보물 상태가 보면은 이렇게 써도 엄청 사기적으로 잘 나오는 용사가 최고입니다, 여기는. 자, 이렇게 백년 드래곤 이번에 출시되는데 마녀분에서 제가 볼 때 100% 쓰일 것 같거든요. 그래도 한번 소다 자리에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마오븐에 이어서 수련낙원에서도 백년 드래곤 얼마나 좋은지 한번 핵자리에서 한번 써볼게요. 자, 일단은 점수 상태가 야, 좋습니다. 자, 변신 끝나면 점수가 야, 6,500만. 역시 핵이야. 변신 끝났는데 6,500만 점수가 나왔고, 그만큼 맵에 젤리가 어마무시하게 많다는 거죠. 자, 여기 소물량이 나오는데 저렇게 먹어주고 벌써 1억이에요. 자, 이렇게 또 변신을 하고, 자, 놓치지 말고, 자, 또 바로 쭉. 오, 야, 예술이야. 좋아요. 현재 2억 페이스. 체력은 일단 반 정도 남았거든요. 자, 이렇게 쭉 가고, 일단 야, good good good. 여기 얼굴도 되게 많구만. Wow wow wow. 아, 저거 왜 이렇게 늦게 나와가지고. 오, 쭉쭉. 얘가 변신 한번 더 하면 5억을 훌쩍 넘길 것 같은데. 네, 요렇게. 아, 나름 진짜 점수 잘 나오는 자리긴 한데 여기서 쓰면은 4.72억 요렇게 나오네요. 근데 결론만 놓고 보면 이 쿠키는 백년 드래곤 자체는 내가 볼 때 점수 효율이 엄청나게 좋다. 변신당 뭐 4천에서 5천만원 무조건 찍는 쿠키라 다른 레전드 쿠키보다 점수 효율이나 그 다음에 체력 펫도 있고 그런 면에서 거리도 좀 멀리 뽑는 쿠키로 완전 0tier로 출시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떼탈출해서 신규 백년 드래곤 쿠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